존경하는 36만 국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서은숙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감 1, 2, 4동 출신 백범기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쓰레기 무단투기 계도 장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7월 말 현재 감시 카메라, 즉 CCTV 28대, 계도 장비 일명 블랙박스형 카메라 77대, 이동식 카메라 10대, 총 115대를 부산진구청 청소행정과에서 쓰레기 무단투기 예방 및 계도를 목적으로 관리 운영 중에 있습니다. CCTV는 인터넷 회선을 이용하여 관제센터에서 실시간 관제 가능한 것을 CCTV라고 합니다. 계도 장비는 블랙박스형 카메라와 음성 장비가 내장되어 있는 것을 계도 장비이며, 이동식 카메라는 블랙박스형 카메라와 태양열을 이용하여 언제든지 이동이 가능한 장비를 말합니다. 2013년부터 설치된 계도장비 블랙박스형 카메라 77대 중 34대가 40만 화소로 주간에도 식별이 불가능한 상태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40만 화소의 블랙박스형 장비 내용연수가 7년으로 앞으로도 몇 년 동안 식별이 불가능한 장비를 계속 사용한다는 것은 부산 진구민의 건강하고 안전하게 삶을 살 수 있는 행복 추구권을 앗아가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부산 진구민의 안전을 위한 보안, 방범 설비의 중요성과 지능형 설비의 확대는 기술 발전 추세를 감안해 관련 설비의 내용 연수를 현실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늦은 밤 귀갓길을 함께하는 방범대원이 될 수 있는 화질이 우수한 장비로 교체하여 부산 진구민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2019년 상반기 중 CCTV에서 쓰레기 무단투기 적발 건수는 48건이며 계도 장비에서 쓰레기 무단투기 적발 건수는 고작 5건에 불과합니다. 쓰레기 무단투기는 주로 야밤에 이루어집니다. 쓰레기에서 나는 악취와 벌레들로 인하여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40만 화소의 장비로는 식별이 불가능하여 무단투기 적발 건수가 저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도 장비는 직원이 현장에 방문해서 블랙박스 칩을 회수한 영상을 근거로 행위자를 탐문하면 지역 주민과 위화감 조성 및 보복을 염려하여 행위자를 알려주지 않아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자를 개인정보보호법 및 초상권을 침해하지 않을 정도로 칼라 전단지를 만들어 신고 포상금 및 연락처를 기록하여 장비가 설치되어 있는 장소에 공개 수배를 하면 주변의 주민들께 경각심을 줄 수도 있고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이 준비한 쓰레기 무단투기 관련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부산 진 국민들께서 쓰레기 공포에서 살고 있습니다. 부산진구청은 불합리한 제도를 개선하여 쓰레기 없는 쾌적한 환경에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이것으로 본 의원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